오늘은 잠언 십삼 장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봉독하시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나눴던 이야기 중에 가장 핵심은요, 잠언은 결국 우리의 네페시, 즉 지정의의 영역, 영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나누었어요. 그래서 이 한 문장에 보면 대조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제 보았던 이 절과 같은 예를 보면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앞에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뒤에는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계속하여서 우리의 어떤 말, 행동, 감정, 마음의 상태 이런 걸 계속 연결하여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잠언은 우리의 네페시가 이 지정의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전제로 쓰여집니다. 사람은요, 마음에 따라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상태에 따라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지정의는 긴밀하게 연결되어서 그 사람의 영혼을 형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마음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말의 문제만이 아니고 혹은 행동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생명이 되는 이 영혼 그 자체의 문제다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게으르다는 거예요. 근데 그 게으른 게요, 이런 특징을 가져요. 마음으로 아무리 원해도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으로 원하는 것이 있으면 사람이 게으릅니까? 자기가 마음으로 막 원하는데 갈망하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얻지 못하는 게 당연하죠. 그러면 이 마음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이 마음은 네페시인데요. 이게 왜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서 같은 목적으로 움직이지 않느냐는 거예요. 마음으로 원하면 그 마음의 원함을 쫓아 그의 행동과 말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게으른 자의 특징은요, 노력하지 않고 원하는 것만 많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아, 여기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마음으로 원하는 것은 있지만 노력하지 않는 것이 게으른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게으른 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마음에 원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안 해요. 그걸 게으르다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마음이 하나님의 거룩한 소망을 품는 것이 먼저입니다. 게으른 자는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마음에 원함만 많아요. 꿈만 많아요. 그러나 노력이 없다는 거예요. 부지런한 자는 그럼 어떤 사람이 될까요? 마음에 원하는 것이 있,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자신의 삶도 반응하는 자예요. 그 사람은 마음의 풍족함을 누린다는 거예요. 마음의 만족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절 보세요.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의인은 거짓말하는 것, 이건 말과 행동이잖아요. 거짓말하는 것을요, 마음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은 어떻습니까? 행위가 흉악하다. 이 이야기는요, 행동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미 마음으로도 그 악을 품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부끄러운 데에 이른다는 거예요. 계속 주님께서는 이 잠언을 통하여 우리 지정의의 영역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를 말씀하세요. 혹은요, 우리 지정의의 영역이 하나가 되어 움직이지 않고 연결이 깨어져서 알긴 아는데 행동하지 않는다거나 마음과 말이 다르다거나 이런 문제도 다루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페시의 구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지정의의 영역이 하나님의 말씀에 동일하게 움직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그 네페시의 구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육 절입니다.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여기에도 보세요. 공의, 의인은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행실이 정직하다는 게 무엇일까요? 마음이 정직하다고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요? 근데 주님께서는 분명히 행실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행실이 원어가요, 데레크입니다. 길이에요. 길을 의미해요. 그 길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즉 사람의 삶의 방향성, 삶이 걸어가는 그 길, 그 길의 정직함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하면 그 길이 정직할 수 있습니까? 그의 마음도 말도 행동도 하나님의 진리 위에 서서 그 길로 나아갈 때 그 사람의 데레크, 길이 정직할 수 있어요. 결국 이 모든 것은 이 사람의 지정의가 주님 앞에 온전히 구원받아 이 사람의 지정의가 주님의 진리의 길 위에 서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한다. 결국 이 죄인은요, 자신이 악을 행함으로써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된다는 거예요. 잠언에서는요, 남이 나를 무너뜨리는 이야기보다는요, 자기의 마음이 자기를 스스로 무너뜨린다. 자신의 네페시에 문제가 있으면 내 네페시로 말미암아 내가 무너진다 라는 것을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잠언을 통하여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마음과 말과 행동이, 저의 지식이, 저의 지혜가 주님 앞에 구원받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을 전인격적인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인격적인 구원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말씀의 지혜는 능통한데 그의 말과 마음과 행동에는 문제가 있어요. 그거는 전인격적인 구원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행동은 의로운 행동을 하는데 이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전인격적인 구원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잠언은 계속 읽으면 읽어갈수록 이 잠언의 모든 말이나 행동이나 마음의 상태가요, 서로 떨어뜨려 놓고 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그 다음에 칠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아멘. 칠 절에 보면 스스로 부한 채 하거나 스스로 가난한 채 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겉으로 막 부한 채 하는데 보면 허세인 경우가 있고 굉장히 겸손하고 절약하는 삶을 사는, 사는데 보니까 부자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팔 절에서 우리가 이해가 돼요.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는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재물로 인하여 부자가 자신의 생명을 구하거나 보호받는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자인 것, 재물이 있는 것이 굉장히 유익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 이런 경우도 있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뒤에 하시는 말씀이 가난한 자는 그런데 책망 들을 일은 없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가난한 자는 사실 속전을, 속전이 필요 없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는 오히려 무슨 재물 때문에 위협을 받거나 그럴 일이 아예 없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유산 때문에 막 싸우는 경우가 있잖아요. 딱 그 예가 정확한 것 같아요.
부자인 경우는 다툼이 있을 수 있지만 아예 가난하면 뭘 다툽니까? 우애만 좋지요. 그러면 칠 절과 팔 절에서 지금 부요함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십니까? 이 부요함에는 허상이 있다는 거예요. 거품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꼭 부자라고 해서 좋은가? <laughs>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으로 우리가 어떤 결론을 취할 수 있습니까? 지금 칠 절과 팔 절의 어조는요, 그렇게 겉으로 보이는 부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재물이 많고 적음이 너의 삶의 속전이 되고 너의 삶을 구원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결론이 무엇일까요? 결국에는 내면에 이 네페시의 온전한 상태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칠 절과 팔 절은 돈에 관한 말씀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 절의 말씀을 하세요. 이 잠언은 동일한 말씀인데 약간 단어를 다르게 하고 상황을 다르게 해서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계속 지정의의 영역이요, 계속 맞물려 돌아가요. 겉에 보이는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 안에 그 사람의 진짜 부유함은 다를 수 있다. 그런데 그 부유함이 그 사람에게 속전이 될 수는 있어. 그러나 생각해봐라. 아예 없으면 속전도 필요 없는 거야. 오히려 더 마음 편하지 않니? 왜 이 말씀하십니까? 구 절이에요. 이거는 뭐 돈 벌지 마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재물 없어야 돼 이 말씀도 아니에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구 절 보세요. 의인의 빛은 밝게 비추지만 악인의 등불은 금세 꺼진다. 앞에 재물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결국 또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의인, 의인은요 빛난다는 거예요. 근데 악인은요 등불이 있어도 금방 꺼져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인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구원 아닙니까? 네페시의 구원이에요. 십 절 십일 절입니다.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교만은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신을 스스로 높이는 마음은 결국 계속하여서 다툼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하세요. 교만한 자는요, 다툼을 계속 발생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교만과 대조하여서 하시는 말씀이요, 권면을 듣는 자예요. 권면을 듣는 자. 이 사람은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대조되어서 나타나는데요. 교만해서 다툼만 일으키는 사람과 권면을 듣는 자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교만한 자는요, 권면을 듣지 않는 자예요. 지혜로운 자는 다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대조기 때문에 두 내용을 연결해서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참된 지혜는 무엇입니까? 권면을 듣고 훈계를 듣고 수정해 나가는 자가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계속 반복되었어요. 그다음에 십일 절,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간다. 결국 부정하게 얻은 것은요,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앞서 허세에 대한 말씀도 나왔었잖아요. 아무튼 이 재물이라는 것은요, 결국 우리가 아무리 막 움켜쥐려고 해도 그것이 부정한 통로거나 혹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롭지 않은 재물이 된다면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수고해 모은 것, 자신이 정당한 노동을 통하여 삭수로 받은 것은요, 차곡차곡 쌓인다 라고 가르쳐 주세요. 성실한 노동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성실한 노동은요, 계속하여서 또 내적인 문제와 연결되어서 정말 이렇게 계속 반복되어서 나와요. 그 다음에 십이 절이에요. 지금 십일 절에서 무슨 말씀하셨냐면, 부정하게 얻었지만 어떤 사람은 자신이 성실하게 모았다는 거예요. 소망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반응한 거죠. 우리가 오늘 보았던 말씀 중에도요, 사 절, 부지런한 자가 누구입니까? 자신이 마음이 원하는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계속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는 자예요. 자신의 마음이 원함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게으른 사람이고, 자신의 마음에 소망이 있으면 그것을 향하여 성실함이 있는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부지런하게 자기의 소망에 따라 움직인 사람은 자신이 얻은 그 삭세에 대해서 계속 모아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이 절, 이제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연결되잖아요. 참 소망이 있는 자는 소망 따라 움직여요. 근데 어떤 사람은 소망만 품고 아무것도 안 해요. 게으른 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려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라. 이 말씀이 이 우리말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아프지만 소원이 이루어지면 그것은 그에게 생명나무가 된다 라고 말씀하세요. 소망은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계속하여 간절히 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요. 아니, 소망이 이루어지면 너의 마음이 기쁘다는 우리가 이해가 돼요.
근데 왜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이 생명이 됩니까? 이게 간단한 도덕적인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명나무라는 이 낯선 단어가 왜 여기 들어가는지 우리가 묵상을 해야 돼요. 여러분, 생명나무는 어디에 나옵니까? 에덴 동산에 나오잖아요. 에덴 동산에 나와요. 어? 그럼 왜 에덴 동산에 나오는 단어가 여기에 쓰였는가? 이건 창세기하고 연결하여서 보아, 봐야 됩니다. 창세기에서 생명나무는요, 동산 중앙에 있었어요. 이건 우리를 영생하게 하는 나무였어요. 죄를 짓자 우리가 선악과를 먹고 아담이 죄를 짓자 우리는 더 이상 그 생명나무와 가까이 있을 수 없게 됐습니다. 생명을 얻을 수 없게 됐어요. 멀리 분리돼 버렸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러면 이 소망은 무엇입니까? 저는 이걸 묵상할 때 딱 이 단어가 떠올랐어요. 사람 마음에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영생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의 소망은 단순히 사람이 생각하는 내 소원은 이거예요. 일 번, 이 번. 자기가 결정한 어떤 이 삶에만 국한되는 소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사람 안에는 깊은 갈망이 무엇이냐면 영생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깊은 소망은 그러면 생명나무라는 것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깊은 소망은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까? 창세기에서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거든요. 우리가 계속 묵상하다 보면 이 한 절은 예수님께 맞닿아 있어요. 결국 예수님께만 궁극적인 소망이 있으며 궁극적인 소망의 성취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아니면 우리는 소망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은요, 아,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그냥 예수님과 단절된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단어 하나가요, 어? 여기에 이 단어가 왜 쓰였지? 라는 마음이 들 때는 좀 묵상하셔야 돼요. 그리고 원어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생명나무라는 단어는 그냥 쓰이지 않았다. 하나님의 깊은 계획 안에 말씀의 지혜로서 이곳에 쓰였다는 거예요. 오늘은 십이 절까지만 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사, 어, 나누었던 말씀을 쭉 한번 돌이켜 보세요. 아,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말씀은 그냥 우리의 삶에만 국한되는 지정의의 이야기가 아니구나. 이것은 결국 우리의 모든 갈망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구나. 사람의 모든 부유함과 사람의 모든 소망은 결국 생명나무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된다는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잠언을 나누며 결국 우리가 복음 앞에 서게 됩니다. 사람은 나의 지정의 영역이 구원받기 위하여 마음을 다스리고 생각을 다스리고 행동을 다스리고 그걸 통하여 훌륭한 인격이나 훌륭한 마음을 얻고자 합니다. 그러나 결국 이러한 모든 것이 그 소망이 생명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세상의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도를 닦아 만나는 주님도 아니시요. 우리가 행동을 스스로 제어하고 절제한다고 해서 닮아 나아갈 수 있는 예수님도 아닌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오직 나의 생명은 예수님께 있다고 고백합니다. 오직 나의 소망은 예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결국 오늘 말씀의 화살표가 생명나무이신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사오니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한날을 시작하며 예수님 손 붙들고 시작하기로 결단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시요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주님, 함께 오늘의 말씀을 나눈 주님의 자녀들 그 심령을 붙드시고 네페시의 구원을 베푸사 예수님과 깊이 동행하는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주님으로 생명을 누리는 날 되게 하옵소서. 주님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는 것 믿사오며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